ODA 브리핑 시간입니다. 벌써 유튜브를 한 지가 3회째 되고 지금 4회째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개도국 탐구 시간에도 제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유독 가난한 나라의 아이들이 많은 것을 우리가 목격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오늘은 그와 관련된 내용인데 우선 저희들이 준비한 동요를 하나 들어보시죠. 여러분 굉장히 여러분 귀에 익숙한 그런 동요입니다. 자, 그 동요는 바로 여러분이 지금 사진에서 나오는 것처럼 기찻길 옆 오막살이를 지금 아주 동요로서 만들어낸 그런 곡이죠. 정말 우리 유년 시절로 돌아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 아주 좋은 동요입니다. 근데 이 동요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인구와 관련해서요. 혹자들은 왜 가난한 나라에 그 많은 아이들을 가정에서 낳고 있느냐, 기르고 있느냐, 그리고 돈도 없이 가난한데 어떻게 그렇게 많은 아이를 생산했느냐, 이렇게 반문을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 이유는 기찻길 옆 오막살이입니다. 여러분 1950년대로 넘어가 보시죠. 전후 한국 상황이 꼭 이 상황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찻길 옆 오막살이. 아주 가난했던 시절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대표적인 우리 하나의 용어인데요. 이 기찻길 옆 오막살이가 주는 의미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잘 사는 국가는 비교적 아이들의 수가 적고 노인들의 수가 증가를 하고 있죠. 우리도 마찬가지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못 사는 나라일수록 아이들의 수는 되게 많고 노년층의 수는 아주 낮고 그렇습니다. 대부분 개도국이 이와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주변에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질문하신 내용 중에 바로 이와 연관돼서 돈도 없고 가난한데 왜 가정마다 아이들을 그렇게 많이 낳고 또 있느냐, 돈이 없으면 아이를 안 낳아야지, 이렇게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근데 그게 굉장히 왜 그러면 선진국이 노년층이 많고 아이들은 적고 개도국은 아이들은 많고 노년층은 적은지 그 이유가 있을 텐데요. 이게 결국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빈곤의 문제와 연결이 됩니다. <clears throat> 유엔 인구기금에 따르면요, 전 세계 73억 인구 중에서 젊은 층이죠. 약 18억 명이 젊은 층이 있고 전체 인구의 4분의 1에 해당합니다. 근데 이 젊은 층의 89%가 아프리카, 아시아, 카리브 등지에서 살고 있다는 거죠. 결국은 못 사는 국가에 젊은 친구들이 많이 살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상대적으로 선진국에서는 젊은 층의 수는 줄어들고 노년층의 수는 증가를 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알다시피 우리 일본, 유럽만 봐도 여러분의 이런 말들이 여실히 증명이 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원인이 뭐냐 이거죠.
결국은 첫 번째는 그 낮은 의료 수준이 이제 의료 수준이 낮기 때문에 평균 수명이 짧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젊은이들의 수가 많다. 두 번째는요, 이게 이제 우리 그 취약계층, 특히 여성분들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게 조혼 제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전후 베이비붐 시대에 보면 그 우리 집 같은 경우에도 우리 저 할머니들 보면 아주 10대 때 이렇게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죠. 근데 우리 집도 그렇고 우리 할아버지 때 보면 형제간들이 보통 뭐 6명, 7명, 많게는 뭐 10명, 11명까지도 있습니다. 그건 우리 세대에서 겪어왔던 일들이죠. 근데 그때 그 가난한 6.25 동란 이후에 그 가난했던 한국에 왜 그 기찻길역 오막살이 같은 집에 한 방에서 살면서 그렇게 아이들을 많이 생산했느냐라는 측면이 바로 이와 연관된 부분입니다. 지금 여기 사진 보시면 하나는 아프리카 사진이고 하나는 이제 그 우리나라 동란 이후의 한국 사진인데 보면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그죠? 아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가서 봐도 정말 그 이부제를 할 만큼 초등학교에 아이들이 어마어마하게 다닙니다. 근데요, 이 초등학교 아이들이 조기 임신을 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목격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특정한 이유가 있는데, 왜 이렇게 어린 아이들 또 조혼을 시키고 조혼한 가정에서는 또 아이들이 또 계속해서 생겨나고 그 이유가 있어요. 바로 이게 네덜란드 철학자입니다. 요한 하위징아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이 1938년 출간한 호모 루덴스라는 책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강조하는 부분인데, 이 생각하는 인간 호모 사피엔스보다는 그보다는 더 이성적인 인간보다는 놀이하는 인간의 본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본능적으로 놀아야 된다. 여가를 즐겨야 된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지금 우리가 하나 유추해낼 수 있는 이 사실이 말이죠. 개도국은 가난해요. 그러면 여러분, 여가나 노는 거나 휴가나 이거는 어느 정도 경제력이 뒷받침됐을 때 비로소 할 수 있는 즐길거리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빈곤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는데, 밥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여가를 즐길 수 있겠습니까? 근데 인간은 본성에 호모 루덴스가 있는 거예요. 여가를 즐겨야죠. 근데 가난할수록 그 여가는 돈이 없기 때문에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면 유일하게 인간이 본능적으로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면요, 바로 이 자기가 사랑하는 여인과의 섹스입니다. 부부죠. 이 부부인데 기찻길역 오두막집이 바로 그걸 상징해 주는 말입니다. 낮에 굉장히 힘든 아주 힘든 노동을 하고 들어와요. 또 아내는 아내대로 또 애들 케어하고 또 자기 나름대로 또 먹고 살라고 밭일하고 험한 노력을 하고 고생을 하고 이제 집에 들어 쉽니다. 그래서 배부르지도 않은 음식을, 조금만 있는 음식을 나눠서 먹고 자죠, 일찍. 뭐 전기도 없고 하니까 이제 해지면 자는 겁니다. 근데 새벽이나 보면 이제 이 열차가 기적 소리를 울면서 뿡 하고 지나가요. 그러면 아이들은 그냥 곤히 자는데 엄마 아빠들은 그냥 그 기차 소리 듣고 깨는 거죠. 깨고 나서 멀뚱멀뚱 둘이 손만 잡고 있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이제 임신을 덜컹하게 되는데, 여기서 문제는 빈곤하고 가난하고 교육 수준이 낮기 때문에 임신을 막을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없는 거죠. 피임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은 애를 가진 대로 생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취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난한 나라일수록 그런 여가의 문제에 있어서 사람들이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자기 부인과의 섹스를 통해서 인간은, 호모 루덴스의 인간은 살아간다는 겁니다. 결국 그러다 보니까 빈곤하고 의료 수준이 약하고 하다 보니 결국은 아이의 숫자들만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가난하다고 해서 아이를 많이 낳는 게 아니고 그런 어떤 빈곤의 악순환의 고리 속에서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많이 낳아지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개도국에 약 89%의 청년층 이하들이 살고 있다는 것이 아주 과학적으로 입증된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선진국 가보면 대부분 이렇게 나이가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많죠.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개도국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주는 의미가 바로 이제 여성의 문제인데요. 모성, 모자보건 또는 모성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불안한 가정이 빈곤한 상태에서 아이들이 태어나서 그 아이들이 또 충분한 의료 혜택을 보지 못한다. 취약한 보건위생에 노출되어 있다. 뿐만 아니고 아이를 가진 여성 또한 그 심각한 보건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 이렇게 봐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선진국의 개도국에 지원해주는 여러 가지 사업 중에서도 특히 여성 임신, 특히 그 미성년 청소년들에 대한 이 임신 문제를 굉장히 그 주요한 어떤 지원 이슈로 다루고 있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업의 경우에는 이 청소년 학교 밖 그 여성 청소년들한테 재교육을 시키면서 이제 얘네들이 애도 키우고 경제활동도 해야 되니까 학교를 안 와요. 글을 모르죠. 글을 모르죠. 글을 모르니까 상대적으로 또 사회에서 오는 기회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글을 몰라서. 그래서 교육 부분에서 이 여성 학교 밖 그 여자아이들에 대한 교육을 재교육을 시키는 문제가 아주 핫 이슈고요. 그 다음에 이 재교육을 시킬 때 이렇게 이제 삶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학교를 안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거부를 하는 경우죠. 이걸 대비하기 위해서 이제 몇 가지 유인책을 쓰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선물을 준다거나 교육비를 준다거나 이런 방법을 씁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자기가 데리고 있는 아이, 어린아이를 보육실을 하나 만들어서 케어를 해주고 엄마는 교육을 받고 뭐 이렇게 체제를 만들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특히나 이제 우리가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을 유인책이죠. 유인책에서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그 생리대를 나눠주는 경우도 있고요. 다 그 여성의 어떤 보건위생 관련된 제품을 이렇게 나눠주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개도국의 이 여성 보건 또는 모성 보건 차원이 굉장히 지금 지원을 많이 해야 될 부분이고요. 다음 시간이 되면 제가 한 번 더 이 청소년 임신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심각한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게 없어요. 한국의 아이들은 뭐 컴퓨터 하죠. 뭐 학원도 다니고 뭐 어디 놀러도 다니고 <clears throat> 주말마다 이제 부모하고 어디 가고 하잖아요. 근데 또 사회 기반 시설에 아이들의 그 놀 수 있는 시설들이 많습니다만 개도국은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도 어느 정도 이제 나이가 조금 들면 자기들이 즐길 수 있는 거리라고는 결국은 이성의 눈을 뜨게 되면 이제 이 여자, 남자, 그죠? 요렇게 눈을 뜨게 되고 빨리 이렇게 이제 임신에 노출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에 대한 이제 또 사회적 차별이 있고 하여튼 수많은 문제들이 존재를 하는데 이거는 너무 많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 ODA 브리핑 시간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또 차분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